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내가 인생 살면서 공부를 하면서 도를 닦으면서 심각하게 좌절하고 비통스러웠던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참 더울 때는 더워 죽겠지만 <laughs> 비 좀 왔으면 좋겠지만 지금도 밖에 비가 내리는데 비가 오니까 계속 오니까 <laughs> 이것도 거시기 하네요. 자, 인연이 있고 복 있는 사람은 들을 것이고 복과 인연이 없으면 못 듣겠죠. 자, 인생 살면서 공부하면서 도 닦으면서 가장 비통스럽고 좌절스러운 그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세상이 실력, 노력, 성실한 대로 그 결과가 주어주면 되는데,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나 인과대로라면은 그렇게 돼야 되죠. 그런데 사실 인생을 보거나 주위 인생을 보거나 동서고금 역사를 살펴보거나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사실은 그렇게 안 되죠. 그렇게 되는 경우도 아주 사소한 것은 그렇게 되는데 큰 것은 어떻습니까? 전혀 실력, 노력, 성실하고 전혀 다른 문제다. 좀 옛날 어른들 말 맞다나 논두렁쟁이라도 타고나야 되죠. 운에 의해서 또 사소한 실수에 의해서 국가대사나 개인 인생사나 또 역사가 좌지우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명심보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작은 부자는 노력이고 큰 부자는 하늘에 내린다 그랬죠. 여기서 말하는 작은 부자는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그 직장생활에서 퇴직하면은 애들 교육시키고 집안채 남고 딱 그겁니다. 그게 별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굉장히 큰 겁니다. 그 이상은 어떻게 할 수 없다. 또 출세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실력이 있고 성과가 많고 노력하고 성실하고 이렇다고 해서 출세하는 사람, 물론 그런 사람도 있는데 그렇지 않죠. 뭐가 출세의 좌우합니까? 가장 큰 거는 팔자수 아니면 운이죠. 그 다음은 뭡니까? 아부성. 오히려 동서고금의 뛰어난 책사들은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용당하고 나중에는 초사국평돼서 잔인하게 버려졌죠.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 가족, 처가, 애가까지 구족이 몰살된 경우는 흔하다. 자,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말로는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을 좋아하고 한다 그러지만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싫어하고 어떻게든 없애보려고 그러죠. 그게 인생이고 현실이고 동서고금 역사더라. 그래서 여기에 심각한 비통함과 좌절을 느낍니다. 자, 늘상 실력대로 노력대로 성실한 대로 그 결과가 주어진다면은 누가 불만이 있고 뭐가 인생이 어렵겠습니까? 그리고 자기도 자기 마음속에 양심이라는 게 있으니까 승복을 하겠죠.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두 번째, 인생 살면서 동서고금의 선배들의 인생 족적을 보면서 남의 인생을 보면서 또 심각하게 비통스럽고 좌절스러운 게 뭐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악이 없었으면 좋겠죠. 나쁜 놈이 없었으면 좋겠죠. 지금도 나쁜 놈들 때문에 나라가 좌지우지하고 지금 공산주의로 가고 있죠. 공산주의로 갔습니다. 이 나쁜 놈들 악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다. 또 서양 기독교에서는 어떻습니까? 선악 이분법이고 악을 척결해야 될 대상으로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동서고금 역사를 보고 내 인생을 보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보고 공부를 해보고 도를 닦아보니까 이러면 악은 영원해. 예? 악은 영원해. 악이 없어질 수가 없어. 이 악을 없애버리면은, 이 나쁜 놈을 없애버리면은 또 다른 악, 또 다른 나쁜 놈이 나타나더라. 왜 그렇습니까? 자, 내가 그랬죠. 세상에 난당인다는 종교 철학 과학이 어떻습니까? 그게 수천 년 만에 한번 날까 말까 한 성인, 또 수백 년 만에 날까 말까 한 천재들이 만드는 거라서 그걸 반드시 공부할 필요가 있다. 모방할 필요가 있고 벤치마킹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난다긴다 하는 종교 철학 과학도 인간이 만든 것이기에 반드시 허점과 단점이 있다. 그래서 어느 한 가지만 알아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라 최재원 선생이 유불선 포함상결 하라 그랬죠. 팔공산 갓바위로 올라가는데 등산로가 여러 개 있습니다. 다 올라가 봐야 된다. 그리고 팔공산 갓바위 올라가서 남쪽 방향만 바라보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동서남북 방향 다 바라봐야 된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가야산에 올라가서 팔공산을 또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내가 저번에 한번 이야기를 해줬는데 소를 많이 키우면은 또 젖소를 많이 키우면은 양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젖소 중에 또 소 중에도 반드시 일진이 있대요. 깡패가 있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게 꼭 이렇게 소가 뭐 사료를 먹든지 안 그러면은 뭐 산책을 하든지 젖을 자르고 하든지 이렇게 하면 줄 서가 가야 되죠. 근데 꼭 일진 소가, 일진 깡패 소가 중간에 길을 가로막고 애들을 막 위협하고 못 가게 한대요. 그래서 그 두드리 패도 안 되고 이래서 나중에는 그 도살해 버리는, 팔아버리는 게 도살하는 거죠. 그러면은 또 그 비슷한 놈이 또 나타난대. <clears throat> 자, 그건 왜 그렇습니까? 이때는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음양의 대대 논리를 적용을 해야 되죠. 불교에서도 뭡니까? 우리 내가 늘 이야기합니다만은 이 세상에는 균형과 조화라는 프로그램이 되어 있다 그랬죠. 자, 그걸 가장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은 알맞게, 서양에서는 균형과 조화, 유교에서는 중용의 중용이라고 이야기해놨죠. 근데 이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간 게 있다. 뭐냐 하면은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나 그 다음에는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음양의 대대 논리입니다. 이건 어떻습니까? 중도나 음양의 대대 논리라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음 속에 양이 들어있고 양 속에 음이 들어가 있다. 여기에서 양은 좋은 거고 남자고 또 여자, 음은 여자고 나쁜 거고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렇게 따져보면은 자, 음 속에 양이 들어가 있고 양 속에 또 음이 들어가 있다. 음이 양으로 변하고 양이 또 음으로 변합니다. 음과 양은 서로 반대되는 거지만은 서로 공정 번영하는 거다. 서로 상생하는 거다. 서로가 서로를 필요하는 거다. 이렇게 되어 있다. 남녀관계에 따지면 어떻습니까? 전혀 반대되는 거지만은 또 죽고 못 살죠. 남자 속에는 여자가 들어가 있고 여자 속에 또 남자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전혀 다른 <clears throat> 남과 여를 합하면은 자식이라는 또 새로운 게 나오죠. 이게 중도고 음양이 되는 논리고 그렇습니다. 내가 이야기했듯이 저번에 뭐냐면은 지구가 태양 주위를 갖다가 세 번째에서 일정한 속도로 돌고 있죠. 이게 왜 그렇습니까? 여기서 조금만 가까워져도 타버리고 조금만 멀어져도 식어서 안 되죠. 이거는 뭐냐면은 원심력과 구심력이라는 서로 반대되는 게 서로 합의에 의해서, 응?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서 중용을 이루어서 중용을 이루어서 중도를 이루어서 그렇죠. 원심력과 구심력이 적절한 서로 싸우기도 하고 타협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세 번째 태양에서 적절한 거리에 돌면서 생명이 만들어졌죠. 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악이 없어졌으면 좋겠고 나쁜 놈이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피할 수가 없다. 지금 비가 오면 어떻습니까? 얼마 전에 더워 죽겠지만은 계속 덥기만 하면 타버리죠. 그 집에 비가 지금 와가지고 또 비가 또 계속 오니까 어떻습니까? 계속 비만 오면 어떻습니까? 다 썩어버리죠. 가끔은 햇빛을 비춰야 되고 가끔은 또 비가 오고 되고 교대로 와야 된다. 하루가 낮만 있어가 하루가 아니죠. 밤도 있어야 된다. 이것은 낮이라는 것은 남자고 좋은 것이고 밤이라는 것은 여자고 나쁜 것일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선과 악이라는 거는 남녀관계처럼 낮과 밤처럼, 응? 불과 비처럼 원심력과 구심력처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나는 여기서 상당히 참 비통하고 좌절스러움을 느낍니다. 선의 또 다른 모습이 악이야. 악의 또 다른 모습이 또 선입니다. 선 속에 악이 들어가 있고 악 속에 선이 들어가 있어. 선이 악으로 바뀌고 악이 선으로 바뀐다. 선악이 서로 합쳐져서, 남녀가 서로 합쳐져서 자식을 낳고 세상을 돌리듯이 선악이 또 서로 합쳐져서 이 세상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게 미칠 지경입니다. 자, 과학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다중우주론을 이야기하고 있다. 다중우주론은 뭡니까? 거품우주론, 막우주론, 평행우주론이죠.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불교 화엄경에서 이야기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해서 그렇지 주역에서도 또 이야기해놨다.
자, 이 음양이라는 게 세상을 돌리는 건데, 선악이라고 하는 게 세상을 돌리는 건데, 이게 우리 지구, 우리 태양계, 우리 우주에서만 작동되는 건지, 안 그러면 다른 우주에서는 또 다른 법칙과 원리에서 작동되는 건지. 근데 불교 환경이나 주역에서 보면은 다른 우주, 다른 별에도 이 음양의 법칙, 남녀의 법칙, 나쁨의 법칙, 선악의 법칙은 똑같이 적용되는 걸로 나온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우주가 있는 한, 생명이 있는 한, 살아있는 한, 이 악을 피할 수 없고 나쁜 놈 피할 수 없다. 그래서 상당히 참 비통하고 좌절스럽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하는 거는 뭐냐면은 불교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인과응보, 선인선가, 악인악가를 이야기합니다. 물론 다른 종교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clears throat> 종교가 어떻게 말하면 서로 좀 깊이와 넓이의 차이는 있는데 그중에 최고가 불교죠. 그래도 비슷한 이야기를 갖다가 비슷한 뜻을 갖다가 용어만 조금 틀리고 또 좀 더 나아가면 깊이와 넓이가 조금 틀릴 뿐이지 그 비슷한 근본 원리는 비슷한 걸 이야기합니다. 다 이야기해놨습니다. 다 이야기해놨는데 <clears throat> 인과응보, 선인선가, 악인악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불교의 영향을 갖다가 너무 많이 받았어. 왜 유교 500년 했고 뭐 지금은 기독교 세상인데요. 그렇지 않죠. 신라, 또 후삼국, 고려, 됐습니까? 한 1000년 고려 조선시대 때도 또 불교 계속 몇몇 이어왔죠. 그래서 불교에 너무 많이 받아서 인과응보, 선인선가 <clears throat> 악인악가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맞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더라. 우리는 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자, 실질적으로 동서고금 역사를 살펴보거나 내 인생을 살펴보거나 다른 인생을 살펴보십시오. 자, 인과응보, 불교의 인과응보, 선인선가, 악인악가의 논리라면은 부잣집에 태어난, 부귀한 집에 태어나는 사람들은 다 착해야 되죠. 그리고 출세하고 돈 번 사람은 다 착해야 된다.
그리고 못 사는 집에 태어나거나 부귀가 없는 사람들은 다 나쁜 사람이라 되죠. 그런데 그런 경우도 있고 안 그런 경우도 있는데 <clears throat> 안 그런 경우가 있죠. 물론 이거에 대해서 불교에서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놨습니다. 금방 인간부가 금방 오는 경우도 있고 금생에 오는 경우도 있고 내생에 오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은 반드시 온다 이렇게 핑계를 대놨는데 아니다, 이게 100%가 아니더라. 내가 그랬죠. 종교, 철학과 성인, 현인, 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걸 갖다가 배워야 된다. 벤치마킹 해야 된다. 모방 속에 상교가 나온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느 한 부분에 매몰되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인간이 만든 것이기에 장점도 있는데 반드시 허점과 단점과 취약점이 있습니다. 그걸 커버하기 위해서는 다 알아야 된다. 종교 다 알아야 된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러분, 좋은 부잣집에 태어난 애는 착할 수도 있고 안 착할 수도 있고, 부귀를 출세하고 돈 버는 사람이 착할 수도 있고 안 착할 수도 있죠. 또 못 사는 집에 태어난 애도 착할 수도 안 착할 수도 있고, 출세 못하고 돈 버는 사람도 착할 수도 안 착할 수도 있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우리가 인간부 선인성과 악인악가에 매몰돼서는 안 된다. 이거대로 일어난다 이 말입니다. 이건 불교에서 강력, 힌두교 불교 계통에서 강력히 이야기해놨고, 이게 이 학설이 너무 많이 퍼져가 있어서 그런데, 물론 다른 종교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갖다가 부분적으로 해놓긴 해놨습니다. 근데 동서고금 역사를 살펴보거나 내 인생을 보거나 다른 사람의 인생을 보거나 이 인간부 선인성과 악인악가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다. 이게 어떻습니까? 이게 주역의 논리를 갖다가 여기 대입을 해야 되죠. 주역이 음양으로 되어 있다 그랬죠. 물론 음 속에 양이 들어있고 양 속에 음이 들어가 있고 음이 양이 되고 양이 음이 되고, 어떻게 음이 양이 되고 양이 음이 됩니까? 극적판 물고 필반이라고 그랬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자, 양은 선, 인간부가 그대로 된다. 선인성간 악인악가가 된다. 음은 그런 거 없다. 안 된다. 두 가지로 나눠놨죠. 나는 이 인간부 선인성과 악인악가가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 것에 대해서 심한 비통함과 좌절감을 느낍니다.
여러분, 여기에 인가 선인선가, 인과응보 선인선가 악인악가, 여기에 힌두교 계통, 불교 계통에 너무 매몰되지 마십시오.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잣집에 태어나고 출세하고 돈 버는 게 인과응보인 경우도 있고 우연의 경우도 있고 그렇다. 인과응보인 경우도 있고 우연의 경우도 있다. 근데 힌두교, 불교 계통만 이걸 인과응보, 선인선가, 악인악가라고 딱 명확히 해놨지. 다른 종교에도 철학에도 비슷한 거 부분적으로 이야기해놨습니다만 불교처럼 이렇게 강력하게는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다른 종교 철학에서 뭐라고 이야기해놨냐. 대부분은 모르겠다. 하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천명이다. 하늘의 뜻이다. 어? 그건 무슨 말입니까? 모르겠다는 뜻이죠. 자, 다시 한번 요약합니다. 인생을 살고 공부를 하고 동서고금의 역사를 살펴보고 도를 닦아보고 내 인생을 보고 남의 인생을 봐서 심하게 비통스럽고 좌절스러운 생각 세 가지. 첫째, 실력, 노력, 성실하고 부귀하고는 사실 거의 관련이 없다. 큰 건 뭐냐? 물이 따뜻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우리는 악이라든지 나쁜 놈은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살아있다는 이 지구 내에, 이 태양계 내에, 이 우주 내에 있으면 이게 법칙이라서 피할 수가 없어요. 선이 있기 위해서는 악이 반드시 있어요. 하루가 낮만 있어서 안 되죠. 밤에 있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세 번째, 인과응보 선인선가 악인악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안 그런 경우도 있다. 거기에 매몰되지 마라. 우연의 선인선가 악인악가의 경우도 있고 우연의 경우도 있고 모르겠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이야기한 것은 <clears throat> 나만큼의 공부를 하고 고민을 하고 비통해 한 사람들이 한테나 필요하고 따라 들을 수 있는 이야기인데 일반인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걸 알아듣겠는지 모르겠는데 또 필요할지도 모르겠는데 필요 없을 수도 있겠죠. 필요 없을 가능성이 더 많은데 그냥 뭐 복간 인연이 있다면은 한 사람 정도는 이해를 할 수 있겠다. 그리고 뭐 내가 공부하고 깨달은 내용을 갖다가 기록으로 한번 남겨놓고 싶다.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합니다. 복간 인연 있으면, 귀 있으면은 듣고 복을 받을 것입니다.